안녕하세요. 흙처럼 가족 여러분, 흙처럼아쉬람 여토입니다. 오늘은 집을 짓고자 하시는 분들이 집을 짓기 전에 반드시 점검하고 준비해야 할 중요한 내용들을 총정리하여 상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집짓기 준비사항 총정리는 워낙 중요한 내용이라서 몇 부로 나누어 상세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집짓기 준비사항 총정리 일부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가족이 공감대를 형성해야 합니다. 도시가 아니라 시골에서 전원주택을 짓고 살기 위해서는 먼저 부부가 뜻이 같아야 합니다. 귀농을 하거나 귀촌을 하려고 하는 사람 중에서 부부가 생각이 달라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저희 흙집 학교에 공부하러 오시는 분들을 보면요, 남자분들 중에는 아내가 시골 가서 사는 것을 반대하기 때문에 가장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골 가서 살려면 혼자 가서 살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교육에 혼자 참여하신 여성분들도 보면요, 대부분 남편은 도시형이어서 시골 가서 살기를 싫어한다고 합니다. 남편이 반대하지만 워낙 자연과 더불어 살고 싶은 소망이 간절해서 남편의 만류도 뿌리치고 오셨다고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경우는 부부가 함께 교육을 받으러 오신 분들이죠. 흙집짓기 교육에 부부가 참가하는 커플은 매기수 한두 커플 있는데요. 이분들은 두 분이 서로 코드가 맞는 거죠. 그야말로 가장 이상적인 경우입니다. 공기 좋고 물 좋고 경치 좋은 자연 속에서 흙집 짓고 남은 여생을 아주 건강하고 여유롭게 살 수 있는 아주 이상적인 커플입니다. 자연에서 살고 싶은데 부부가 서로 생각이 다를 경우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많은 사람이 겪는 고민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있을 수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가정마다 사람마다 나름대로의 사정과 형편이 각각 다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제 생각에는 서로 생각이 다를 경우 상대방의 생각을 서로 존중해 주는 것이 1차적으로 매우 중요합니다.
각자 자신의 생각대로 상대방이 따라주기를 바랄 것이 아니라 각자의 생각을 서로 이해하고 인정해 주도록 노력하는 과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한 과정을 거쳐 부부가 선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중의 하나가 주말 부부로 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각자 자신이 원하는 곳에서 생활하는 거죠. 도시를 좋아하는 사람은 도시에서, 시골을 좋아하는 사람은 시골에서 각각 자기 나름대로의 생활 공간에서 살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 귀촌 주말 부부로서 하루나 이틀 함께 지내다가 다시 각자의 생활 공간으로 돌아가서 각자의 삶을 누리는 겁니다. 은퇴 후 아주 이상적인 노후 생활을 하시는 귀촌 주말 부부를 저는 보았습니다. 그분은 은퇴 후에 건강이 좋지 않아 공기 좋은 시골에서 생활하는 게 좋겠다는 의사의 권유를 받았다고 합니다. 지인의 소개로 저희 흙처럼 아쉬람에서 3년을 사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분 아내는 시골 생활을 싫어하셨던 것 같아요. 서울에 집이 있고 서울에서 오랫동안 사셨기 때문에 친구나 지인들도 서울에 많을 것입니다. 또 서울에는 다양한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기 때문에 남편과 함께 시골로 내려와서 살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분은 서로 주말 부부로 살기로 하셨답니다. 각자 자신들의 생활 공간에서 사는 거죠. 이것은 장점도 많다고 봅니다. 남자분의 입장에서는 평생 가족을 위해 돈벌이만 하다가 이제 자식을 다 키우고 비로소 자기 자신을 위해 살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죠. 아내 입장에서도 마찬가지겠죠. 아이들 양육하라, 남편 뒷바라지하라 정신없이 살아왔는데 이제 비로소 자기 자신을 위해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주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남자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대부분 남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요? 아내의 잔소리죠? <laughs> 여성분들에게도 묻고 싶습니다. 은퇴 후 남편이 집에 매일 같이 있게 되면 가장 힘든 부분이 무엇일까요? 오늘은 뭐 해먹지? 이거 아닌가요? 모든 여성에 해당하는 것은 아니지만 남편이 은퇴 후에 겪는 여성들의 어려움은 두 가지라고 봅니다. 하나는 24시간 집에 같이 붙어 있어야 한다는 것과 다른 하나는 거의 매일 세끼밥을 해야 하는 것이라 들었습니다. 맞는가요?
그러나 주말 부부 귀촌 생활을 하게 되면 떨어져 살지만 서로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남편의 입장에서는 일주일 동안 잔소리를 안 들어서 좋고, 또 아내 입장에서는 매 끼마다 무엇을 해먹을까 반찬 걱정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지 않아서 좋겠죠. 그러나 이렇게 각자 일주일 동안 자기가 좋아하는 삶의 공간에서 각각 살게 되면 서로가 편안한 거죠. 대신 남편은 자신의 생존을 위해 밥도 짓고 요리도 미리미리 배워야 하겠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흙처럼 아쉬람에서 3년을 사신 분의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정말로 부러울 정도로 즐겁고 신나고 행복하게 사시는 것 같았어요. 거의 매일 뒷산 산책길을 걸으시고 틈틈이 시내 시민문화센터에 가서 하모니카도 배우시고 탁구 모임에서 탁구도 매일 치십니다. 붓글씨 모임도 나가시면서 여러 가지 취미생활, 문화생활을 즐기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그런지 늘 얼굴이 밝고 행복해 보이셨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내려오시는 아내분의 이야기도 들어보면요, 서울서 친구를 만나 커피 마시고 수다 떨고 밥 먹고 또한 시민문화센터에서 운동도 하고 나름대로 이런저런 취미생활을 하며 즐겁게 원하시는 삶을 살고 계시더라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내분이 산촌 생활하는 남편에게 내려오시면 저희 부부와 가끔 식사도 하는데요. 두 분이 각자 주말 부부로 살면서 서로 만족하다고 합니다. 일주일 동안 못 보니 더 보고 싶고 또 일주일 만에 만나서 맛집도 같이 가고 같이 여행도 다니며 신혼부부처럼 사시는 모습이 참 행복해 보였습니다. 원주에 사는 저보다 원주의 맛집을 훨씬 더 잘 아시더라고요. 만약 귀촌생활 또는 자연생활을 원하는데 부부가 서로 코드가 맞지 않을 경우 방금 전에 말씀드린 부부의 경우처럼 주말 부부 귀촌 생활을 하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가장 이상적인 경우는 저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흙집 짓고 부부가 자연과 더불어 알콩달콩 사는 것이겠지요. 다음 준비사항은 흙건축 공부입니다. 흙집 짓기에 대한 공부는 크게 세 가지 소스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건축 서적들을 통해 공부할 수 있고요. 둘째는 인터넷 검색을 통해 건축에 관한 정보와 자료들을 공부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흙집학교를 수강하여 공부할 수도 있습니다.
건축에 관한 책들은 시중에 많이 출판되어 있습니다. 요즘은 여러 가지를 참조하시면 되고요. 그 중에 제가 지은 책을 소개하면 일주일 만에 흙집 짓기라는 책입니다. 첫 번째 강의에서도 잠시 소개해 드렸습니다만 이 책은 누구나 책만 보고도 흙집을 지을 수 있게 아주 상세하게 공정별 사진과 설명을 곁들여서 지은 책입니다. 실제로 이 책만 보고 흙집을 지으신 분들이 전국에 많이 계십니다. 이것을 제가 어떻게 하는가요? 그것은 제가 전화를 그동안 많이 받았거든요. 다음으로 인터넷에서 검색을 하거나 카페나 블로그 그리고 유튜브를 통해 흙집 짓기에 대한 여러 가지 정보나 자료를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흙처럼 흙집학교도 인터넷 사이트 4곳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 카페, 네이버 블로그, 그리고 홈페이지, 유튜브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다음 카페 흙처럼 아시람은 아주 많은 흙건축에 관한 정보와 자료가 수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공부가 될 겁니다. 다음으로 흙처럼 흙집학교 유튜브 강좌를 통해서 흙집짓기 공부를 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곳 사이트 중에서 체계적으로 공부하기에 가장 좋은 곳이라고 봅니다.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인 흙건축에 관한 내용들은 강의 번호를 붙여서 진행합니다. 즉 1강, 2강, 3강, 4강 이런 순서로 강의를 진행합니다. 따라서 강의 순서대로 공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오프라인 흙처럼 흙집학교 교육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흙집을 짓기 위한 준비 단계로서 흙건축 학교에 가서 기술을 배우는 것이죠. 물론 배우지 않고도 집을 지을 수는 있습니다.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새나 벌처럼 우리도 선천적 유전적으로 집짓기 능력이 우리 DNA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흙건축 학교에서 체계적으로 실습을 통해 배우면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입니다. 저도 초보자로서 배우지 않고 흙집을 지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행착오를 줄이고 흙집 짓기 노하우를 체계적으로 배우실 분들을 위해 저희 흙처럼 흙집학교 교육과정을 간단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2020년 현재 흙처럼 흙집학교에서 운영하고 있는 교육과정은 국비지원 귀농귀촌 흙집짓기 과정입니다. 대상은 귀촌이나 귀농 희망자이고요. 교육기간은 10박 11일 동안 진행됩니다. 교육비는 70%는 국비 지원이고 30%는 자부담으로서 자부담 비용은 약 30만원 내외가 됩니다. 매년 비용이 약간씩 변동이 있습니다. 이 교육비에는 11일 동안 교육, 숙박, 식사가 모두 포함된 금액입니다. 다음은 교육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론과 실습을 통해 흙집짓기 전 공정별 시공 방법 및 노하우를 전수합니다. 전동공구 사용법, 기초공사, 구들공사, 골조공사, 천장공사, 지붕공사, 창호공사, 벽체공사, 내부바닥공사, 100% 누수 없는 수도관 배관법, 벽난로 구들침대 만드는 법, 목초액 자동 채취 굴뚝 제작 방법, 수맥 찾기 등 여러가지 내용으로 흙집짓기 공부를 진행합니다. 다음은 교육 일정 및 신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020년 현재 흙집짓기 교육 일정은 코로나 사태로 인해 공지가 늦어지고 있습니다. 4월 중순경에는 2020년 교육 일정을 흙처럼아쉬람 홈페이지와 유튜브에 공지할 예정입니다. 국비지원 귀농귀촌 흙집짓기 교육 신청은 흙처럼아쉬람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교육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저희 홈페이지나 다음 카페 또는 블로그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집짓기 준비 세 번째는 흙건축 여행입니다. 집을 짓기 전에 집 구경을 많이 다니시길 권합니다. 저는 틈만 나면 주말이나 공휴일을 이용해 여행 삼아 아이들과 집 구경을 다녔습니다. 기와집, 초가집, 귀틀집, 너와집 등 전통 흙집을 볼 수 있는 곳을 다녔습니다. 일종의 가족 건축 기행이었죠. 용인 민속촌, 안동 하회마을, 순천 낙안읍성, 그리고 전국에 있는 사찰 등 조상님들의 전통적인 건축 기술과 삶의 지혜가 담겨있는 집들을 구경하러 다녔습니다. 물론 가는 곳마다 사진을 담았지요. 가족과 함께하는 이러한 건축 나들이를 통해 집에 대한 안목이 차츰 넓어지고 깊어졌습니다. 전통적인 흙건축물을 둘러볼 수 있는 곳은 참 많습니다. 가족과 함께 계획을 세워 차례차례 둘러본다면 여러 가지 면에서 매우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흙건축에 대한 안목이 넓어질 뿐더러 특히 가족 구성원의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제 경험상 참으로 강추하고 싶은 흙집 여행입니다.
이것은 용인민속촌에서 찍은 가족 사진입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이죠. 다음도 용인민속촌 기와집입니다. 이것도 용인민속촌에 있는 초가집 모습입니다. 이곳은 안동 하회마을이죠. 여기는 순천 낙안읍성입니다. 그 당시 이곳 초가집에서 가족이 하룻밤 묵었던 기억이 납니다. 가족과 함께 건축기행을 하면서 때때로 건축 현장을 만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김없이 차를 세우고 건축 현장으로 갔습니다. 행여 작업하는데 방해가 될까 조심스럽게 다가서서 정중히 인사를 드리고 양해를 얻어서 건축 과정의 곳곳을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궁금한 점이 있으면 작업에 방해되지 않는 시점에서 묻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대부분 친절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집짓기 준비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 갑자기 시원한 맥주와 오징어 안주가 등장하네요. 가족 건축기행 중에 유독 잊을 수 없는 한 가지 일이 생각납니다. 지금으로부터 22년 전으로 기억합니다. 저희 집을 짓기 전에 건축기행 겸 나들이를 갔는데요. 아마도 원주에서 주문진으로 넘어가는 국도였을 겁니다. 진고개를 넘으면서 국도 바로 옆에 거의 완공된 상태의 한 건축 현장을 발견했습니다. 흙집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현대식 건물로서 아주 참 아름다운 살림집이었습니다. 마침 주인이 있어 인사를 드리고 집을 구경을 하고 싶다고 말씀드렸더니 흔쾌히 허락하셨습니다. 주인께서는 집을 이리저리 안내하며 아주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갈 길이 바쁘지 않으면 안으로 들어오라고 하시면서 집 내부도 친절하게 구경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잠시 앉으라고 하시더니 아주 시원한 맥주와 오징어 그리고 아이들 간식까지 내주셨습니다. 낯선 사람에게 대한 갑작스러운 환대에 우리 가족은 굉장히 놀랐고 참으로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그분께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그날 마셨던 시원한 맥주의 맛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정이 많은 주인의 자상한 배려가 참으로 고마웠지요. 그 이후 상당한 세월이 흘러서 지금으로부터 약 10년 전이라고 생각됩니다. 어느 날 그분이 생각났어요. 갑자기 그렇게 집 구경을 간 저에게 너무 환대해 주셔서 한번 그 집을 방문하여 작은 고마움이라도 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진고개로 향했습니다.
길가에 있는 그 집을 다시 찾아갔죠. 가서 인사드렸더니 그분은 저희를 기억하지 <laughs> 못하셨습니다. 10년이 넘은 오래전 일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여차여차해서 찾아뵙게 되었다며 말씀드렸죠. 일면 면식 없는 나그네에게 친절하게 집을 구경시켜 주셨고 시원한 맥주와 안주 그리고 아이들 간식까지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려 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은 일주일 만에 흙집 짓기라는 책을 제 사인을 해서 선물을 했죠. 그분도 참 좋아하셨습니다. 아직도 그분의 훈훈함과 따뜻함이 느껴집니다. 흙처럼 가족 여러분, 오늘은 흙집짓기 준비사항 총정리 일부로서 세 가지 사항을 말씀드렸습니다. 첫째는 부부의 공감대 형성입니다. 둘째는 흙건축 공부이고요. 셋째는 가족 흙집 여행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 흙집짓기 준비사항 총정리 2부로서 토지 마련을 위한 준비사항 4가지를 잘 정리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좋은 터를 고르는 8가지 방법. 둘째는 땅을 사기 전에 확인해야 할 서류는 무엇인가? 셋째, 땅을 사기 전에 반드시 확인해야 할 기반시설들은 무엇인가? 넷째는 꿀팁으로서 토지와 건축물에 대한 종합정보 어플 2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 어플은 참으로 유익한 앱으로서 강추, 강추합니다. 흙처럼 가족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